네, 오늘 차량용 시리즈로 어, <laughs> 연속을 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여러분, 차량 내에 공기 정화도 상당히 중요하지만 방향제도 상당히 필요한 아이템이죠. 그래서 제가 어, 소개해드리는 오늘 방향제는 일반적인 방향제가 아니라 천연향만 들어가고 어떤 화학 성분이나 이런 부분들은 몸에 안 좋은 유해 성분, 화학 성분들은 전혀 들어가지 않은 천연 향으로 만든 방향제입니다. 일반적으로 그 마트나 다른 쪽에 가서 가격이 좀 저렴한 방향제를 구입을 하시면 아마 대부분이 화학 성분이 들어가 있는 어, 방향제가 많을 거고요. 이 제품은 정확하게 설명드리면 천연 향 그리고 정제수 에탄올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향이 있어요. 한 대여섯 가지 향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렇게 세 가지 세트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 이렇게 두 가지 세트로 되어 있는 것도 있습니다. 어, 어, 향 좋, 어, 향 괜찮은데? 그래서 이 오 밀리미터로 되어 있고요. 어, 뭐 차량뿐만 아니라 어, 저기 홀로 거주하시는 특히 남성분들, 어, 그 호레비 냄새 많이 나잖아요. 방 안에 어, 걸어두셔도 되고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백밀러 뒤에다가 연결을 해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 어, 뭐 외관상, 미관상으로 보기에 좀 그런 좀 걸리거나 어, 그런 부분 전혀 없죠. 사이즈가 또 작기 때문에 어, 사, 뭐 이렇게 걸어놓고 사용한다고 해도 전혀 이상하거나 안 어울리거나 그런 부분이 아니고, 아니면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차에 안쪽 수납함에다가 놓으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아래쪽 수납함에다가 놓고 사용을 하셔도 되죠.